영하의 날씨에 맨발 걷기를 하시다가 오히려 감기가 걸리고 찬기가 들어서 면역이 떨어지는 결과를 낳기도 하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병식의 케이미래의학 조병식 원장입니다. 케이미래의원은 땡땡땡 병원이다 시리즈 두 번째, 케이미래의원은 겨울에도 어싱이 가능한 병원이다 입니다. 지금 뭐 맨발 걷기 어싱의 열풍이 대단하죠. 우리 환우분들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맨발 걷기를 하고 계신데, 야, 이 문제는 이 겨울이 와서 어싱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또 환우분들께서 영하 여의 날씨에도 어싱을 계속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충분히 단련되신 분들은 큰 문제는 없지만 이 단련이 덜 되신 분들이 무리하게 영하의 날씨에 맨발 걷기를 하시다가 오히려 감기가 걸리고 찬기가 들어서 면역이 떨어지는 결과를 낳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영하 날씨에는 어싱을 건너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햇볕이 충분히 들었을 때, 따뜻할 때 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저희 케이미래의원의 비닐하우스 어싱장을 만들었습니다. 네, 얼마 전에 한번 또 소개를 드린 바 있습니다만 저희 비닐하우스가 백 평 비닐하우스거든요. 길이가 장장 사십오 미터입니다. 여기에 황토옥을 깔아서 우리 환우분들이 편안하게 맨발 걷기를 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이것이 지금 겨울이 와가지고 우리 환우분들이 겨울에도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좋은 어싱장이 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여기 이제 햇볕이 조금 들고 나서 저희가 맨발 걷기를 하게 하고요. 바닥까지 데펴져서 밖에는 바람 불고 영하의 날씨인데 여기는 춥지 않게 바닥이 맨발로 걸어도 차가운 기운이 올라오지 않는 그런 좋은 맨발 걷기, 겨울에도 어싱이 가능한 케이미래의원을 소개해 드렸습니다.